가넷길드 할로윈 트레저 일 차 메인 매치는 머더서클입니다. 머더서클은 원형으로 이루어진 꼬리잡기에서 본인의 타겟을 추측해 공격에 성공해야 하는 게임입니다. 게임 시작 전 각 플레이어는 공개 추첨을 통해 본인의 캐릭터 한 개를 선정합니다. 머더서클은 원형의 꼬리잡기 형태 두 개로 캐릭터별 타겟이 사전에 이미 정해져 있으며 각 플레이어는 순서대로 딜러룸에 입장해 본인을 타겟으로 하는 캐릭터 두 개를 확인합니다. 단, 본인이 공격해야 하는 타겟 캐릭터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즉, 본인을 타겟으로 하는 캐릭터에게는 타겟임을 들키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행동하면서 각 플레이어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여 본인의 타겟을 가려내야 할 것입니다. 그 후 각 플레이어는 공격카드 네 장을 지급받습니다. 모든 플레이어가 딜러룸의 입장을 완료하면 게임 시간 사십 분이 주어집니다. 게임 시간 동안 각 플레이어는 본인의 타겟으로 의심되는 캐릭터를 공격카드에 표기해 딜러에게 제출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. 공격 현황 및 공격 성공 여부는 실시간으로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공개됩니다. 본인의 타겟이 맞아 공격에 성공한 플레이어는 승점 이 점을 획득, 공격받은 플레이어는 승점 이 점이 감점되며 공격에 실패할 경우 공격한 플레이어는 승점 마이너스 이 점, 공격받은 플레이어는 승점 일 점을 획득합니다. 각 플레이어는 한 캐릭터를 두 번 이상 공격할 수 없습니다. 사십 분이 경과하면 게임이 그 즉시 종료되며 일 점 이상의 승점을 획득한 플레이어는 일 점당 가넷 한 개를 획득합니다. 그럼 머더서클 게임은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.